지금 이렇게 물속에 들어와 있는데요. 진짜 너무 시원해요.
네. 정말 특제 소스? 하나가 물이고 하나가 자연바람이거든. 여기 두 개 다 있어.
헐, 대박. 피크닉만 이용을 해도 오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립니다. 그래서 가격은 얼마인가요?
예.
오늘부터 캠박스. 서울에서 삼십 분 거리 만 이천 평 수도권 최대 규모입니다. 피크닉, 차박, 오토캠, 글램핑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합리적인 가격 사만 원부터 이용할 수 있는 판타스틱한 곳. 헉, 여긴 어디냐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에 큰 힘이 되며 멤버십 가입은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이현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시흥에 왔습니다. 왜 함께해요? 수도권에서 빠르게 달려온 이곳은요, 바로 이것은 판타스틱 캠프닉인데요. 멋진 풍경부터 보실까요? 주변의 멋진 풍경을 배경으로 먹고 놀고 먹고 놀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제 뒤에 있는 최대 크기의 야외 수영장과 물놀이장 보이시죠? 산속에 위치해 있어서 여유와 힐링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바베큐 시설까지 잘 갖춰 있어가지고 몸만 오시면 됩니다. 차를 가지고 오시면 차박도 오케이! 자, 옆에 멋진 카라반 보이시죠? 가볍게 몸만 오시면 호캉스 부럽지 않은 카라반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몸만 오시면 이용하실 수 있는 이 카라반은 네 대 이상 준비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피크닉 존인데요. 넓게 보이는 이 장소는 바로 소풍 온 것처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맨몸으로 오셔도 고기도 준비되어 있죠. 주류도 준비되어 있죠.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라반 존 봤죠? 피크닉 존 봤죠? 이곳은 바로 글램핑존입니다. 다 준비되어 있는 글램핑존. 온 가족이 오손도손 이곳에서 캠핑도 하고요. 잘 때는 실내로 쏙 들어가면 되겠죠? 와, 정말 냉장고, TV, 침대까지 너무 아늑한데요? 이쯤 되면 가격이 또 궁금하시죠? 그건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곳은 오토 캠핑장인데요. 아직 공사 중인 게 보이시죠? 유월에 오픈이라 아직 오픈 준비 중입니다. 각 사이트마다 있을 데크도 곧 완료된다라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캠핑카 카라반 고객님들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만 쏙 넣어주시면 오케이! 강아지와의 애견 동반 캠핑도 물론 가능합니다. 보이시는 장소에 내 소중한 반려견도 함께 풀어놓으세요. 자연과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거. 저랑 먼저 전반적으로 관련된 주요 시설들을 살펴보셨는데요. 오토캠, 카라반, 피크닉, 글램핑까지 없는 게 없는 이곳! 특장점, 가격 등등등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헉, 근데 유월에 오픈 이벤트까지 준비하고 있거든요. 오시기만 하시면 오만 원 상당의 선물이 공짜입니다. 음, 고가의 카라반을 이용을 해야 오만 원짜리 선물을 줄 것 같죠? No, 아니에요.
피크닉만 이용을 해도 오만 원 상당의 선물을 드립니다. 언제까지요? 바로 시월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실장님.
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권순재 실장입니다.
저희가 오늘 수도권에서 정말 가까운 캠핑장에 왔어요.
네, 여기 경기도 시흥에 위치한 캠핑장인데요. 어, 수도권에서 가깝다고 또 자연을 못 느끼지 않을까 이제 걱정을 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여기는 완전 숲속 산속입니다. 그래서 어, 서울에서 짧게는 삼십 분, 길게 한 시간이 안 걸리는 거리에 이제 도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냥 아침에 분주하게 움직이지 말고 느긋하게 여유 있게 출발하셔가지고 즐길 수 있는 캠핑장입니다.
제가 판타스틱한 이곳을 먼저 둘러봤는데요.
네,
오토 캠핑장부터 카라반존, 뭐 피크닉존까지 없는 게 없어요.
일단 숲속입니다. 자연이어서 산속이어서 공기도 좋고 풍경도 좋아요. 그런데 여기에 카라반도 있고요.
음.
지금 저희가 있는 글램핑장도 있고요. 그냥 평상도 있고요. 그냥 테이블이 있는 야자수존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다양하게 저희가 이제 소개해드렸던 대부분의 이제 휴식 공간을 누릴 수가 있고요. 거기에 추가로 어마어마하게 잘 갖추어진 수영장, 미끄럼틀까지 갖추어져 있는 수영장이 있고요. 그 외에 어, 편의시설도 뭐 매점이라든가 화장실 아주 깔끔하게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 오시면 그냥 하루 종일 피크닉인데 굉장히 럭셔리한 피크닉을 즐기고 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내가 만약 차를 가지고 모터홈을 가지고 왔다, 카라반을 가지고 왔다, 모두 다 가능한 거 맞죠?
그렇죠.
제가 전반적으로 쭉 먼저 살펴보았는데요. 또 가격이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있는 글램핑 존부터 알려주시겠어요?
글램핑존 같은 경우에 이제 내부를 아까 보셨겠지만 뭐 에어컨, TV, 냉장고, 어, 웬만한 편의시설은 다 들어있고요. 이렇게 쓰신다고 하면요, 성수기라는 게 있어요. 이런 캠핑장 같은 경우 성수기는 칠월 중순부터 팔월 말일까지고요.
음.
성수기에는 휴일, 평일 상관없이 이십오만 원, 그리고 만약에 성수기가 아닌 휴일에 오신다 그러면 이십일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성수기가 아니고 휴일도 아닌 평일에 오시면 십오만 원에 즐길 수가 있거든요.
이번에는 피크닉존에 왔습니다.
네, 이제 잔디밭 위에서 이제 즐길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을 해둔 거거든요. 저 뒤쪽에 보면 평상형으로 만들어 둔 데가 있고요. 그 평상이랑 같은 크기의 이제 테이블형이 있고요. 지금 저희가 앉아 있죠. 그 다음에 요 뒤쪽으로 보면 이제 야자수 모양의 이제 파라솔이 올라가 있는 야자수 존인데요.
오!
야자수 존 같은 경우에 이제 어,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저렴한 동인데요. 단체석 기준으로, 단체석은 이제 다섯 개 이상, 어, 계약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한 동에 사만 원.
오.
그리고 어, 개인으로 오시면 그래도 제일 저렴해요. 한 동에 오만 원. 그런데 요게 성수기에 오시면, 제가 아까 저기 글램핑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성수기에 오시면 가격이 좀 올라갑니다. 칠월 중순에서 팔월 말까지 예약을 하시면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개인으로 오시면 십만 원. 그리고 평일에 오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오만 원. 그런데 공휴일에 오시면 육만 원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희 글램핑존도 좋고요. 여기 평상도 다 좋은데요.
<laughs> 그러면 온 가족이 와서 테이블 가격 오만 원 내고 몸만 와서 매점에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다 즐길 수 있다라는 거네요?
거기에 추가로 바베큐까지 숯이랑 요 화롯대 준비하는 거 힘들잖아요.
음.
여기 다 있거든요. 그냥 몸만 오시면 즐기실, 즐기실 수 있도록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너무 좋겠다. 실장님, 저희도 피크닉 온 것처럼 만끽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맛있는 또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있는 숯이랑 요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그릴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에서 어, 직접 대여를 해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서 요런 것들 차에 싣고 오는 게 가장 큰 일이거든요. 근데 요런 걸 다 해주고 숯 치우는 거 요것도 일이거든요. 요것도 그냥 그대로 두고 가시면 됩니다.
어머님들이 진짜 그냥 아이들만 데리고 와서 이렇게 사가지고 손쉽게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단체로 왔을 때 할인이 있다고. 단체가 다섯 동이거든요. 어머니 다섯 명이 모여, 모이면 돈이 되는 거예요. <laughs> 어머니 다섯 명이 모여서 오셔가지고 즐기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어, 고기도 근데 되게 도톰한 게 엄청 맛있어 보여요.
일단 이게 비주얼만 좋은 게 아니고요. 보면은 지리산 흑돼지예요.
오!
저희 이런 지리산 흑돼지 혹은 제주도 흑돼지 같은 거 먹으려 그러면 가게로 가서 먹으면 비용이 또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그냥 가게에 앉아서 그냥 답답한 옆에서 시끄럽게 떠들고 있는, 술을 마시고 있는 아저씨 옆에서 먹어야 되는 건데, 여기는 그냥 아이들이 저 멀리서, 시끄럽지도 않아요. 저 멀리서 놀고 있을 거기 때문에 저 멀리서 놀고 있고, 엄마들이 여기서 그냥 재미있게 이제 음료수를 마시면서 고기를 구워 먹고, 고기 다 되면 얘들아 와라 안 해도 배고픕니다. <laughs> 수영장에서 뛰어놀 거거든요. 배고프니까 엄마 뭐 없어? 그럼 어 이거 먹어. 그리고 주면 되는 거거든요.
오, 정말 맛있게 고기가 익어가고 있네요.
네, 이게 고기를 먹을 때 두 가지 소스가 있거든요. 정말 특제 소스. 하나가 물이고 하나가 자연바람이거든요. 여기 두 개 다 있어.
헐, 대박.
이현 씨 배고프시죠? 우리 지금 점심시간 좀 많이 지났거든요. 일단 고기를, 고기가 이제 목살이 다 익은 것 같으니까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젓가락 벌써 들고 서 있어요. 우와! 맛있겠다! 오! 오!
좀 부드럽죠?
음!
음, 육즙이 살아있는데요?
일단 예쁘게 구울 수가 있고, 아까 말했던 특제 소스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데다가 요 고기가 사실은 수입산 나쁜 고기여도 맛있는 공간이거든요. 지금 이 공간이. 근데 얘는 지리산 흑돼지.
흑돼지. 지금 이렇게 물속에 들어와 있는데요. 진짜 너무 시원해요.
네. 오늘 여름같이 뜨거운 햇살이 있는 곳인데 여기 들어와서는 사실은 중요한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선크림 정말 꼭 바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 시원하다 보니까 정말 한두 시간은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놀 텐데 나중에 엄청 따끔거리게 많이 탈 것 같습니다.
맞아, 위에가. 와, 놀거리가 곳곳에 포인트가 진짜 많아요. 이것도 그렇고 미끄럼틀도 그렇고.
네, 지금 물 높이도 사실은 되게 높아 보였었는데 들어오니까 이제 제 허리도 안 되게 이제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럼 아이들이랑 같이 놀았을 때도 안전하게 이제 물놀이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에어바운스 지금 공기 들어와 있는 거 다 보이시죠? 그냥 물만 있으면 놀이도구가 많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렇게 놀거리들이 너무 많으면 사실 준비를 하기 힘들었어도 수영복만 알아서 잘 준비를 하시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크림만 잘 바르시면 얼마든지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애들 들어가면?
수영장을 이용하는 비용이 따로 있을까요?
네, 제가 이 가격이 좀 비싸지 않냐라고 말씀을 하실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런 수영장에 들어오기, 들어와서 놀기만 해도 이제 비용이 발생할 거거든요. 그건 또 아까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한 동에 얼마잖아요. 근데 얘는, 얘는 만약에 돈을 받는다면 한 명당 얼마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또 비용이 많이 올라갈 텐데 추가 금액 없이 진행이 가능하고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대표님한테 건의드리고 싶은 내용은, 캠프닉 안 오신 분들이 요 수영장만 이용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한테도 어떤 프로그램이나 이용 요금을 만들어 주시면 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충분히 잘 만들어진 수영장입니다.
음. 자, 실장 이번엔 저희가 카라반존에 왔습니다.
네, 카라반존이 뭐 다른 건 아니고요. 정말 옆에 보면 정박형 카라반이 한 대가 서 있거든요. 요게 정말 저희가 요즘에 인터넷이나 인스타에서 가장 핫한 그런 우주선 모양을 닮은 이제 카라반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 카라반을 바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앞에 저희가 뭐 수영장 그리고 여기 숲의 경관을 다 느끼면서. 그런데 어, 단돈이라고 얘기하면 또 뭐라고 하시는 분이 <laughs> 계실지도 모르는데 극성수기에 삼십오만 원, 삼십오만 원을 내면 정말 호텔 같은 공간을 자연과 함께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거 극성수기, 예, 가격이고요.
뒤편에는 물이 있는 저수지가 있고요. 또 앞쪽에는 골프장이 있는 mountain view가 보이네요.
네. 네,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주말에 스포츠 즐기라고 하시잖아요. 낚시 즐기시는 분이 오셔도 바로 앞에 낚시터, 골프 즐기시는 분 바로 뒤에 골프장.
오.
그러니까 어, 이거 조금 아버지로서 <laughs> 이제 약간 어, 나쁜 마음이 들었는데 어, 아빠가 한턱 쏠게 <laughs> 여기다 다 몰아넣고 바베큐까지 다 시켜놓는 거예요.
골프 치러 가는 거군요.
<laughs> 그리고 아빠 잠깐만 일 좀 하고 올게 그러고 놀러 갔다 오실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극성수기 말고 다른 평일과 일반 중성수기 가격은요?
네, 평일은 조금 저렴해요. 평일날 오시면 이십일만 원. 이십일만 원이면 서울의 어떤 호텔을 가셔도 그 가격보다 이제 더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평일이 아닌 공휴일에 오시면요, 삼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장님, 저희가 와 있는 이곳은 바로 오토 캠핑장인데요. 공사 전이긴 하지만 데크가 또 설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냥 맨 땅에다가 또 텐트 치시는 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데크가 이제 설치가 될 거고요. 자동차를 가지고 오셔서 쓸 수 있는 오토 캠핑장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아주 그냥 편안하게 쓰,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얼마인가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극성수기에 오면 십오만 원입니다. 근데 제가 추천한 건 십오만 원, 사실 극성수기에는 어디 가도 비싸긴 합니다.
맞아요.
그런데 극성수기보다는 그냥 일반 평일날 오시면 구만 원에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평일이 아니라 공휴일에 오셔도 십이만 칠천오백 원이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고민을 잘 해보시고 평일날 오셔서 즐기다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실장님 전반적으로 이렇게 다 살펴봤는데요. 음, 제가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은 엄마들이 낮에 아이들을 데리고 이렇게 가볍게 피크닉 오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히 이제 휴일이 아닌데 아이들이 집에 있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음,
저도 이제 가끔 경험을 하는데, 그럴 때 아버지는 자리에 안 계시고 아이들은 심심하다고 하고 떼를 써가지고 어, 대부분 하실 수 있는 게 어, 그냥 뭐 레스토랑 같은데 뷔페로 된 레스토랑을 가거나 아니면 키즈 카페 아니면 찜질방 요런 데를 다니실 수 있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그것도 아이들이 이제 갔던 데 가는 걸 좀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럴 때 요기 요런 데 한번 오시면 좋습니다. 거기다가 그런 또 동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어, 엄마 혼자서 오면 힘드니까 엄마들이 아이들과 함께 이런 곳으로 오셔가지고 즐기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매점이랑 바베큐 존이랑 고기랑 다 있어요. 보통 아버지가 고생하면서 해야 될 일들을 해주시는 스태프분들이 있으니까 그냥 몸만 오셔서 아이들과 수영장 그리고 여기 잔디밭을 이용을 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와가지고 맛있는 고기도 먹었고요. 물놀이도 신나게 했고요. 그럼 저는 지금까지 캠박스의 이연.
캠박스의 권순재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